안녕하세요. 새중앙 성도 여러분. 큐티 훈련학교 강사로 섬기고 있는 김희봉 집사라고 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1월 29일에 열리게 되는 큐티 훈련학교 2기를 앞두고 1기를 수료하시고 열정적으로 큐티 복음에 힘쓰고 계신 두 집사님 부부를 모시고 큐티 훈련학교에 대한 솔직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이선미 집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주건종 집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손정호 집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박현 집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먼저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먼저 큐티 훈련학교를 통해 새롭게 교제하게 된 손정호 집사님께 여쭤보고 싶은데요. 어떻게 큐티 학교에 지원하시게 되셨나요?
저는 청년 때 그만두었던 그 큐티를 다시 한번 시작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원하게 됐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그러면 큐티 학교를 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뭐가 있을까요?
처음에 큐티를 했을 때 두려움이 좀 있었어요. 매일 해야 된다는 그런 압박감도 있고 잘 못하다 보니까 큐티방, 단톡방이 있는데 거기서 서로 나누는 큐티를 나누는 그런 글들을 보면서 많이 배우게 되고 자극도 되고 그래서 기억에 제일 많이 남습니다.
그럼 박현 집사님께 여쭤보고 싶은데 큐티 학교를 수료하시기 전과 후에 다른 점은 무엇가 있을까요?
저는 큐티 학교를 수료하기 전에 일단 배고픈 거를 어느 정도 채우고 하루를 시작하거든요. 근데 큐티 학교를 시작하게 되면서 큐티를 먼저 시작하게 됐어요.
매일 그 육의 양식이 아니라 영의 양식으로 시작하시고 하루의 우선순위를 말씀으로 두게 되셨다 그런 말씀이시죠? 네, 감사합니다.
네.
성도 여러분, 큐티는 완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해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는 완전 소중한 훈련 도구입니다. 여러분을 큐티의 세계로 초대하고 환영합니다.